33절 보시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이 바벨론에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인의 멸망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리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를 34절에서 찾고 있습니다. 지금 시온 주민의 고소라고 이 단락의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그 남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지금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 바벨론이 나에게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지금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이 바벨론을 큰 뱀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히브리어로 이것이 여기서는 큰 뱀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성경에서는 용, 악어 이러한 단어로 표현됐는데 어디에 쓰였냐면요, 에스겔 29장입니다. 에스겔 29장 3절 말씀인데요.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여기서 말하는 이 큰 악어와 방금 전에 읽었던 이 바벨론 왕을 뱀이라고 표현했는데 같은 단어입니다. 악어라고 표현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에스겔 32장 2절에도 애굽 왕 바로를 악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악어, 구약 성경에서 계속 등장하는 이 뱀과 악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세상과 세상 세계를 의미할 때, 특별히 강력한 세상 세계를 의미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이 악어가 29장 3절에 보니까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한낱 피조물인 악어가 이 나일강 안에서 이것은 내가 만들었어, 아주 잘못된 심각한 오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마음대로 해도 돼. 에스겔 32장에는요, 그래서 강물을 더럽게 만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8장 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18장 2절에는요, 바벨론의 패망에 대해서 의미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분명히 이 예레미야 시대 때 페르시아에 의해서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했는데 신약의 계시록 마지막에 있는 계시록에서 다시 한번 바벨론의 패망을, 이미 역사적으로 바벨론은 완전히 멸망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이 제국에 대한 이미지를 가져올 때는 예전에는 애굽에서 가져왔다면 이후로는 바벨론, 그리고 이 계시록에 의해서는요, 그 바벨론의 이미지를 그대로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대척점에 서 있는 나라, 세상 나라죠. 세상의 권세, 힘, 그래서 하나님을 없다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모든 세상을 의미할 때 이 바벨론이라는 단어를 바꿔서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18장 2절인데요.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여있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내가 주인이 되고 돈이 주인이 되고 힘이 주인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우습게 여기는 모든 곳을 다 바벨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바벨론이 성도를 먹으며 성도를 멸하고 빈 그릇이 되게 하고 삼키고 그리고 우리를 쫓아낸다. 본문 35절인데요. 계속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내가, 내가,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누가 말씀하고 있냐면 시온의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이거 바벨론이죠. 갈대아 주민이요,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이 지금 하나님, 제가 이 바벨론에 의해서 세상에 의해서 이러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시편의 많은 성경들은요, 사실은 이러한 식으로 기도하고 있는데요. 시편 142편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142편. 네, 제가 저게 잘 안 보여서 이걸로 보겠습니다.
142편 1절 2절인데요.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성도의 삶이 원통함과 토로함과 우환이 우리 앞에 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이 땅에서 다 해결해 주면 좋겠지만 우리는 여전히 바벨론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적으로 고통 가운데 우환 가운데 머무를 수밖에 없는데 성도는 근데 부르짖을 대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또 여호와께 간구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도가 지금 이 시온의 주민이 예루살렘이 이 바벨론에게 이게 당하는 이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지금 토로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 36절인데요. 그러므로 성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토로함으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어떻게 응답하셨냐? 특별히 이 바다를 말리며 그 샘을 말린다. 그리고 39절인데요. 열정이 일어날 때 내가 연회를 베풀겠다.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리라. 이 바벨론이 어떻게 멸망당했는지 이야기 들었죠. 그들이 다 성안을 꽁꽁 잠그고 우리는 이 안에 있으면 안전해. 이 해자가 제가 성벽 높이가 120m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도 사실은 잘 믿어지지 않아요. 과연 아파트 40층 높이의 성벽이 그 당시에 존재할 수 있는가? 근데 역사학자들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있었다고, 어떠한 근거로 이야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성벽의 두께는 30m는 맞아요. 근데 이 성벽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흙과 돌이 필요하잖아요. 어디서 땅을 파면 그게 해자가 됐다라는 거야. 굉장히 깊고 물살이 빠른 이 해자가 우리를 안전히 보호할 거라는 믿음이, 이 바벨론 성을 지킬 거라는 믿음이 있었는데 어떻게 멸망했죠? 샘이 마름으로, 물이 낮아짐으로, 그 수구로 통해서 아주 맥없이 무너졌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보복할 거야. 어떻게 보복할 거냐면 그 바다를 말리며 물을 말리겠다라는 거야. 그 샘을 말리겠다. 내가 이러한 방법으로 일을 할 거다. 그들이 연회를 베풀고 있을 거야. 그렇지만 그들은 영원히 잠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어떻게 역사하실지 이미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끝나지 않은 것 같은 어려움과 또 사단의 공격들, 그리고 내가 예수로 인해서 당하는 핍박들이 반드시 우리 안에 따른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낙망하지 않을 것은 우리가 기도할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송사를 듣고 우리를 위하여서 보복하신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43편 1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우리가 땅은 이 발을 딛고 있는 이 땅이 경건하지 않은 땅이기 때문에 성도는 부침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간구함과 우리의 낙심과 우리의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변호하시고 그리고 불의한 자에게서 우리를 건져달라고 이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시인은 기도하는데요. 시편 55편 17절 말씀, 내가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나를 대적하는 자가 많으니 나를 전쟁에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들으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오늘 이 시편의 대부분의 고백은 하나님께 송사를 올려드리는 고백들이죠. 하나님, 제 인생에 이렇게 적이 많습니까? 하나님, 원수가 나를 잡아먹으려 합니다. 우는 사자같이 나를 찾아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눈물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구하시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송사를 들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밤낮 우리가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의 송사를 듣고 내가 친히 보복하겠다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대적이 무척이나 크고 거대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악어와 같고 용과 같고 뱀과 같을 뿐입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아버지 응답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이 새벽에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